농가를 살리는 신산업으로 각광받고 있는 농촌 융복합산업. 쉽게 말해 세 가지로 나뉘는 사업 분야를 하나로 묶은 산업인데요. 오늘의 주인공들 역시 원예 농장에서 조경수와 야생화를 생산하고 가공, 판매하는 사업과 함께 식물을 이용한 교육, 체험 프로그램까지 세 가지 분야의 사업을 하나로 묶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이, 삼 차 산업이 하나로 묶인 농촌 융복합산업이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해낼 것을 예감. 모든 것을 걸고 사업에 뛰어들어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 두 사람, 홍종환, 함은미 부부를 소개합니다. 평범했던 도시 생활을 접고 귀농을 결심한 두 사람. 이제까지 농촌에서 본 적 없는 독창적인 아이템으로 승부수를 띄웠고, 지난해 창업 삼 년 만에 농촌의 변화를 이끄는 혁신가로 선정. 이제는 귀농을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로 성장했는데요. 생애 첫 창업에서 알찬 열매를 맺게 된 성공 비결을 만나봅니다.
약초예요.
냄새 맡아. 난 만들어. 여기로 와. 어, 진짜 좋다. 어. 야, 오렌지 맛이 난다.
자, 이쪽을 볼게요. 여기 보면은, 자, 병솔나무를 보면은 병을 세척하는 솔의 모양을 닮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병솔나무라고 하고요. 자, 이거는 만져보세요. 뭐, 어, 느낌이 어때요?
간지러워요.
간지러워요.
아이들의 정서 발달과 안정에 좋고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에는 상쾌한 공기를 마실 수 있어 꼬마 친구들이 많이 찾아오는데요. 농장 체험의 하이라이트는 반려식물 만들기입니다.
집이 좁아져서 큰 집으로 이사를 갈 거예요, 오늘. 그래서 우리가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을 건데요.
뛰어노는 것보다 티비와 스마트폰이 더 익숙한 요즘 아이들. 자연을 경험할 일이 많지 않은데요. 그런 아이들에게 자연과 교감할 기회를 만들어주고 싶어 기획한 프로그램이랍니다. 분갈이를 한 화분은 아이들이 직접 가져가서 키우게 되는데요. 특별한 체험을 마친 소감은 어떨까요?
꽃 만들기랑 식물 심는 거랑 어 재밌었어요.
이렇게 아이들을 만나고 헤어질 때마다 직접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진행하는 은미 씨의 기분도 남다를 것 같은데요.
역시 아이들이 오니까 분위기가 너무 밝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주는 에너지가 상당하구나라는 게 느껴졌고.
은미 씨는 원예 농장 안에서 원예 체험뿐 아니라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식물을 활용한 심리 치유와 진로 체험, 그리고 천연 화장품 만들기까지 아이템은 무궁무진하답니다. 미션을 받고 수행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종환 씨가 만든 콘텐츠입니다. 체험 프로그램에 접목시킨 이색 콘텐츠인데요. 국내 특허 출원으로 독창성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십오 년 첫 선을 보인 스마트 미션 체험. 입소문을 타고 꾸준히 체험객이 늘어났는데요. 지난해에만 만 명이 체험했고 올해는 약 이만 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까다로운 심사를 거쳐야 했지만 색다른 아이템을 알리기 위해 국제특허 출원에 도전했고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버스 크기를 보니 대규모 체험객이 찾아온 모양인데요.
안녕하세요.
언뜻 보기에도 참 연령대가 다양한 것 같은데 어디서 오신 분들인가요?
경상남도 어, 사이트 여성회원들 역량 강화 훈련으로 이제 참여하게 됐습니다.
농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바쁜 일정에도 경상남도에서 전라북도까지 먼 길을 달려온 이유가 있답니다.
저를 체험할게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저랑 나이가 좀 비슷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체험용 스마트폰과 스마트 에그 나눠드릴 거예요.
입소문이 자자한 스마트 미션 게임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미션 게임은요, 이렇게 스마트 앵고라는 안내판들이 곳곳에 설치가 돼 있어요. 첫 번째는 이걸 찾으셔야 되고요. 이걸 찾으시고 스마트폰을 여기에다 이렇게 딱 터치하면은 이런 모양의 미션이 떠요.
스마트 미션 게임은 곳곳에 설치된 안내판을 찾아 스마트폰으로 터치하고 화면에 나타나는 미션을 수행하는 거죠. 퀴즈부터 오행시까지 다양한 미션이 나타나는데요. 실전에 돌입하자 체면은 잠시 내려놓고 동심으로 돌아간 체험팀. 교통카드로 버스 요금을 내듯 쓱 터치하니 미션이 나타납니다.
수상하는 농장으로 이동해서 아름다운 꽃들과 함께 인증사진 찍으래요.
먼 길도 마다하지 않고 달려가는데요. 예쁜 꽃과 함께 사진을 찍어서 게시판에 올리면 첫 번째 미션 클리어! 일 등에겐 경품이 걸려있는데요.
산물에서 색깔을 찾아 조원들과 함께 인증샷을 찍으세요. 흰색, 자주색.
사진도 찍고 퀴즈도 풀다 보면 시간도 금방 지나갑니다.
우리 조 더 이쁘죠? 오셨어요? 우리 조 더 이쁘죠? 우리 조 더 이쁘죠는 저희가 라벤더 허브 하나씩 가져오세요.
모두가 기다리고 기대했던 일 등 상품은 향기 좋은 라벤더 화분이네요.
열심히 한 보람이 있다.
향기가 찍어야 돼, 우리.
열심히 한 보람이. 한정된 이 농촌의 자원 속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농촌으로 불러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모든 미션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런.
체험 활동에 관한 실적도 없고 콘텐츠까지 생소하다는 게 큰 약점이었는데요. 그래서 신뢰를 얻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국가기관의 검증이었습니다. 원예체험 농장에 관한 수많은 인증서도 취득했습니다.
인정받는 기관을 통해서 인정받고 그걸 통해서 영업을 하는 게 굉장히 빨랐던 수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각자의 전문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니까 이게 융합사업이 되어서 각자의 전문성이 발휘가 되면서 하나로 만들어지는 사업이 되더라고요.
기계를 잘 다루는 종환 씨는 기술적인 부분을 지원하고 있고요. 부모님도 경력과 능력에 맞춰 전담 분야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영역이 확실하다 보니 함께 일을 해도 대립하거나 부딪힐 일은 별로 없는데요. 농장에서 키우는 조경수는 아버지 홍범철 씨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년 경력을 자랑하는 전문가로 교육농장 꾸미기에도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가졌던 그런 노하우를 아이들한테 이렇게 뭔가 이렇게 교육적으로 해줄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어머니도 꽃집을 운영했던 경험을 살려 야생화 관리를 맡고 있고요. 또 바리스타 자격증을 활용해 카페를 운영하면서 손님 응대를 맡고 있죠. 아들 내외와 함께하는 사업은 어떤 점이 좋을까요?
나는 아이스.
좋은 점이 많죠.
복지단체에서 일하던 은미 씨와 조경건설회사에 다니던 종환 씨. 농사에 대해선 아는 게 없었던 도시남녀였는데요. 네요. 인력을 최소화하는 대신 가족들의 능력을 총동원해 농장을 새롭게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의 든든한 지원 속에 꾸준히 노력한 결과는 성과로 나타났습니다. 은미 씨는 지난해 농촌지역 혁신가 십이 인에 선정됐고 농장은 지역의 자랑이 됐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이해를 하는 거였는데 농업을 잘 모르니까 이제 공부를 하러 남편이 이제 한국농수산대학교로 갔고, 근데 저는 거기에서 귀농귀촌 교육이라든지 농업기술센터나 이런 데에서 농업에 대한 교육들도 또 많이 들었어요.
모든 일과를 마치고 집에 들어온 은미 씨와 종환 씨. 두 아이를 키우면서 회사를 운영하고 공부까지 하려니 퇴근 후에도 쉴 틈이 없는데요. 한 사람이 아이들을 보는 동안 한 사람은 공부를 하면서 버텨왔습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나무를 선택해서 어, 유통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지만이 어, 생산적인 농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시장의 추세와 이런 부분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여유는 잠시 미뤄두고 매일 밤 새로운 지식을 채워넣습니다. 관공서에 조경수를 납품하려면 조달청 인터넷 쇼핑몰에 입점을 해야 하는데요. 그 자격을 얻기 위해 실적도 쌓고 생산 능력을 검증받는 등 많은 노력을 했답니다. 진입 장벽은 높았지만 문이 열리자 매출이 높아졌는데요. 거래처 중에는 연구기관도 있습니다.
종환 씨가 학교에서 실습을 나왔다가 인연을 맺게 됐는데요. 이곳에선 무슨 실험을 하는 걸까요?
지금 여기는 미세먼지 실험을 할 실험들을 생육하는 곳이에요. 미세먼지 제거 효능을 얘네들이 얼마나 갖고 있는지에 대한 거를 실험할 거예요.
실험용 식물은 연구 목적에 따라 조건이 달라지는데요. 한마디로 맞춤형 식물을 납품하고 있는 거죠.
다양한 도 해드리고 있어요.
정성 들여 키운 식물이 좋은 일에 쓰이고 안정적인 수익까지 얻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 거래처인 셈이죠.
융복합 사업을 시작한 어, 이 선도하는 기업으로서 우뚝 서고 싶어요. 많은 젊은 사람들 그리고 귀농하시는 분들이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싶어하는 어, 아이템이 돼서 어, 저희가 미약하지만 함께 잘 되는 농촌을 만들고 싶어요.
사람들이 농촌에 오고 저희 체험장에 왔을 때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냥 풀 한 포기 나 있는 거, 그냥 구름 한 점 떠 있는 거 이런 걸 보면서도 그냥 편안한 마음을 얻고 갈 수 있게끔 그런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도시의 숨가쁜 생활을 접고 귀농 사업가로 변신한 홍정환, 함은미 부부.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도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갔기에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는데요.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두 사람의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